겨울에 PT 받지 마세요. 체지방률이 떨어지니까 너무 추워요. 이제 헬스 PT를 받은 지 3개월 됐습니다. 오늘 인바디를 측정해보니까 체지방률이 14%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동안 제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웃통을 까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러면 구독자 수가 급감할 것 같아서 제가 꼭 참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원래 PT 같은 게 필요 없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냥 헬스장 가서 혼자 운동하면 되지 뭐하러 비싼 돈 들여서 PT를 받나 싶었죠. 그러다가 머니맨님의 글 중에 돈 주고 의지를 산다는 개념의 감명을 받고
머니맨님 칼럼은 제가 대학생 추천 도서로 소개한 적도 있죠.
오르비 클래스 인강을 시작하면서 PT도 과감하게 끊었습니다. 영상에 좀 더 매력적으로 나오고 싶었거든요. 돌이켜보니 정말 잘한 결정이었습니다. PT를 끊은 덕분에 혼자서라면 도무지 가지 않았을 법한 상황이나 컨디션에서도 꾸역꾸역 나갈 수 있었어요. 혼자였다면 운동하러 나가기 위해서 엄청난 의지를 필요로 했겠지만 돈으로 의지를 산 덕분에 트레이너분과의 약속이라는 장치를 통해서 의지력과 무관하게 운동을 하러 나갈 수 있었어요. 또한 제 육체적 능력이 복근 운동 100개까지 가능하다고 해도 혼자서는 4, 50개까지밖에 못해요. 그것만 해도 너무 힘들어서 더는 못 해먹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따라서 애초에 제 육체적 능력의 한계치가 100개라는 거를 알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트레이너분이 계속 숫자를 세면서 하라고 하니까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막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막 죽을 것 같은데 또 100개를 채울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100개까지 하고 나면 저도 놀라요. 아, 나에게 이런 능력이 있었다니. 근데 사실은 그런 능력은 원래 있었는데 그 한계치까지 뚫어낼 만한 의지가 없었던 거죠. 하지만 의지를 돈 주고 산 덕분에 트레이너분의 도움으로 매번 한계치까지 몰아붙이면서 또 그 한계치를 뚫어낼 수 있었습니다. 혹시 트레이너분께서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드립니다. 생각해보면 독하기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. 책을 사는 건 너무나도 쉬운 결정인데 이걸 막 치열하게 보려면 너무 많은 의지력이 필요해요. 만약 국어의 기술 0을 샀는데 꾸준히 공부하기 힘든 친구들이 있다면 역시 의지를 돈 주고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오르비 클래스에서 제 강의를 수강하는 거예요. 저를 여러분들의 트레이너로 고용을 하는 거죠. 그러면 막 엄청난 의지력이 없어도 간결하게 편집된 영상을 하루에 한 강씩, 시간도 굉장히 짧거든요. 그렇게 듣다 보면 어렵지 않게 이 책에 있는 기초를 잘 닦을 수가 있습니다. 개념도 좀 더 깊게 공부할 수 있고요. 하여튼 몇 달 후에 제가 웃통을 까고 바디 프로필 찍는 그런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설 잘 쇠세요.